이제 세안을 하고 마취크림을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이거거든요. 아마존에서 온 거. 어, 차에 탔고요. 이제 운전해서 부산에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그 부산에 있는 성형외과에 방문을 했어요. 요즘에 리쥬란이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쥬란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고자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음, 제 동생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머리, 머리. 음. 자. 아우, 저랑 꼭 닮았죠? <laughs> 아, 네. 아, 제가 지금 이제 시술 받으러 들어가는데요. 음, 또 영상으로 다 보겠습니다. 동생이요. 어, 안녕. 아우, 또 소개, 소개시켜 드릴 분이 있어요. <laughs> 아주 이쁜 웹 디자이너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호호.
뭐 방송하시는 겁니까? 요즘에 유튜브 하신다고.
아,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 <laughs>
와, 저희 연예인이 오셔가지고요.
네. 어, 여기 성형외과거든요. 음.
저 곧 출연할게요.
네. 네. 아, 우리 내, 내 동생들.
아, 네.
아, 뭐 이렇게. 삼총사입니다. 이제 세수를 하고 마취크림을 바를 거예요.
마취크림 발라드리겠습니다.
네. 네.
차갑습니다.
네.
동영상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
저 얼굴은 안 나오죠? <laughs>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나요? 어떤가요?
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어, 마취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들어가실 거고, 이제 원장님 시술에 따라서 대기 시간은 조금 있으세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리쥬란 시술했는데요.
마늘빵 나는 아 그래?
음, 아주 아주 이, 이뻐지는 고통 잘 참았습니다.
그러면 내 마늘빵 사줄게.
마취크림을 바르고 그리고 소독을 한번 해요. 그 후에 어, 이렇게
다음에 마늘빵 사줄 테니까 남자친구랑 둘이서 먹어요.
<laughs> 어, 너무 사적인 대화를 음, 그렇게 하고 어, 이렇게 리쥬란 주사로 이렇게 시술을 촘촘하게 하는데요.
아니 그거는 내가 따로 따로 사줄게.
음, 슈링크랑 고통은 좀 달라요. 근데 효과는 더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앞으로 경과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아름다움의 고통은 아주 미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이뻐져요. 음, 죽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좀 빨갛죠? 음, 다 이렇게 아, 엘디 관리를 또 할 거예요.
음, 이 아픔을 통해서 이뻐진다고 하니 여자들 이쁘게 관리하는 여자들 정말 대단한 거예요, 진짜.
좀 얼얼하고 조금 그런데 음, 이제 시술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정말로 의사 선생님 말로는 하루만 지나면 피부가 광이 주르르르. 이렇게 시식을 할 수 있는 빵집 되게 오랜만이지 않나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이네요. 부산에 있는 <laughs> 곳입니다. 참 인정이 많죠? 끝내주네요, 빵집이. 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 동생이에요. <laughs> 제 동생이 점을 뺐어요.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laughs> 뭐 재채기, 요즘에 재채기 하면 오해받는 거 알지?
아니, 아까 병원 딱 갔는데 어떻게 하냐. 제가 시술 받으러 왔는데요.
응. 안녕하세요, 글로리아 언니입니다. 이거 보세요. 아마존에서 구입한 문어발이랑 카메라, 어, 마이크랑 해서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부산에 들고 온 것을 언박싱을 해서 제가
네. 자, 하나 더.
음, 음, 음. 오케이. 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자, 언박싱 할게요. 네. 어, 이렇게 있네요. 이게 문어발이네요. 제가 지금 들고 나가야 되는 게 이 문어발이에요. 아, 이거 이렇게 찍을 수 있잖아. 핸드폰은 이제 안 잡고 찍어야 됩니다. 와. 그리고 이, 마, 이 마이크, 외부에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 있죠? 이거. 이거랑 해서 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부에서 찍을 수 있는 촬영 마, 마이크예요. 이거는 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용해서 오늘 들고 나가볼게요. 안녕.
세자매예요. 음. 분식집 왔어요.
아니 이렇게 있으니까 언니야 내 얼굴 되게 넓적해 보이는데.
아, 너 이쪽으로 올래, 이렇게?
아니 굳이.
포항에서 사십 대 과외교사 확진. 나 완전 폐인이다.
아, 조심해. 안 떨어지게. 이건가? 어제 이렇게 주사바늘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 음. 그래가지고 하루이기 때문에 아직도 피부가 자극이 있네요. 하루가 지나서 아침이 됐는데도 물광의 효과보다는 피부 그 바늘로 인한 그 자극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지안군. 안녕하세요. 어, 지안이 엄마 뭐 하세요?
아, 나 찍지 마.
음, 우리 지안이 엄마 뭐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음, 어, 요리를 하는 것 같았어요. 뭐 하노? <laughs> 뭐 하노?
지아, 지안이 밥 주려고.
어, 지안이 밥. 내 밥은? 우리 지안이 어디 가는 길이에요? 어린이집 가는 길이에요? 아빠, 아빠.
네.
이제 이거 드셔도 된다. 아, 쌈장도 뺄까? 어머나 세상에. 이름이 뭐예요, 이모? 어, 어떤 수육? 함박수육. 어, 함박수육. 와, 정말. 때깔 보세요, 때깔. 야.
와, 고마워, 채아야. 와, 고마워요. 네.
제일채 엄마 씻고 올 테니까 이모한테 간식 주세요 해. 알았지? 어?
아니, 따.
어, 우리 딸내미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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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랑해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제 세안을 하고 마취크림을 바르거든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